주시옵소서. 우리는 안희환 목사님의 그 마음에 있는 그 간악한 잘못된 마귀를 빠져나가도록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참다 참다 못해서 오늘 이곳에 왔습니다. 그것도 부활절이 지났는데도 계속적으로 전광훈 목사님과 사랑제일교회 성도들을 모독하는 발언을 계속하기 때문에 이제 저희들이 부활절까지는 참았지만 이제부터는 저희들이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저 안희환 속에 있는 저 간악한 사탄 마귀를 빠져나가게 하여 주시고 이곳 비전성결교회 성도들이 인정할 수 있는 올바른 목사님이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안희환이 개인 인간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안희환 안에 있는 그 사탄 마귀를 뽑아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이제 저희들은 시작합니다. 여기 담당 경찰서에 가서 집회 신고를 내고 지금부터 이제 안희환과 결전을 시작할 테니 하나님께서 어떤 선한 마음으로 안희환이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가지만 지금부터 저희들은 시작하는 마음으로 하겠사오니 주님께서 안희환 마음에 있는 저 사탄 마귀를 뽑아내 주시기를 간곡히 기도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저 속에 흑암의 세력이 들어가서 그래요. 저 속에 흑암의 세력을 뽑아달라고. 그리고 지금 전광훈 목사님 성령 운동하신 분을 성령 운동하신 분을 방해하는 게 무슨 죄예요? 성령 해방죄란 말이에요. 성령 해방죄는 뭐예요? 죄 사함을 받지 못한단 말이에요. 자, 우리 이 시간에 안희환 목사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흑암의 세력이 다시는 그 유튜브에 이 시간에 정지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안희환 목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오 시아라바이 칸나 카라바이 예션바라바이 예스. 저 안에 있는 흑암의 세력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목숨을 걸떠나 사라져! 오이 여라바이 캔다 예수입니다. 카라바라바이 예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목사가 목사를 어떻게 하면 됩니까?